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아까 시작할 때도 인사하셨지만 인사를 한 번 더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네, 기도 좀 제대로 해봅시다. 나부터 좀 제대로 해봅시다. 네. 기도 좀 제대로 해보자고 우리 같이 인사하면서 시작했는데 어떠신가요? 아, 네, 좋습니까? <laughs> 네네. 기도를 제대로 하고 계신가요? 제대로 하는 기도가 뭔지 혹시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우리는 너무 쉽게 기도합시다라고 말하지만 막상 기도를 하려고 하면 말문이 턱 막히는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혹은 누가 다가와서 기도가 뭐야? 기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데? 하고 물으면 우리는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영혼의 호흡, 하나님과의 대화, 이런 여러 가지 설교를 통해 들었던 말은 할 수 있지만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믿음 생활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기도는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계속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꼭 해야 되는 것도 알겠고 기도가 우리 믿음 생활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중요한 것인 건 알겠는데 기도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우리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분명 기도에 대한 설교도 들었는데 여전히 기도는 우리에게 낯설고 자꾸만 중언부언하게 되고 가끔은 할 말이 없어서 주님, 주여 하다가 졸기도 하고 찔리는 분들 계시죠? 네. 그래서 점점 기도가 막연하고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혹시 대표 기도라도 한번 하려고 하면 몇 날 며칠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 대표 기도가 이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기관 모임에서 몇 명 모이지 않는 그 모임에서 하더라도 말이죠. 썼다 지우고 썼다 지우고 간신히 완성한 기도문으로 기도를 하고 나면 돌아서서 아, 이걸 했어야 되는데, 아, 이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하고 아쉬움이 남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또 기도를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쩜 저렇게 기도를 맛깔나게 잘하는지 하고 감탄하게 되는 대표 기도자들이 있습니다. 식사 기도만 한번 시켜봐도 기도를 기가 막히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그분들의 기도를 왜 우리가 잘한다고 생각하게 될까요? 정말 잘하는 기도는 무엇일까요? 혹시 그분들이 기도를 잘하는 게 아니라 말을 참 잘하는 사람인 건 아니었을까요? 말을 유창하게 끊기지 않고 길게 현란한 말솜씨로 화려하게 꾸밈이 많은 언어로 기가 막힌 단어를 기가 막힌 자리에 쓰면서 하는 기도를 보고 혹시 저 사람은 기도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진 않으셨나요?
오늘 우리는 두 사람의 기도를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야베스의 기도와 아굴의 기도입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고 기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기도가 성경에 쓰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일까요? 하나님은 어떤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않으신가요? 네, 궁금하시죠? 이번 우리 유치부 성경학교 주제는 기도할래요입니다. 내일부터 주일까지 이틀간 기도를 주제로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아이들이 기도가 뭔지도 모르고 기도하는 것을 고쳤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들을 같이 고민하고 이제 성경학교를 진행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배우겠죠. 제가 먼저 기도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이들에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셔요 라고 말하지만 어떻게 기도하는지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힘든 일을 겪었을 때 기도해야 되는데 하고 생각하지만 기도하지 못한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배워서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일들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아이들로 자라나기를 소원합니다. 특히 저희는 임시보호소에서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을 볼 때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우리가 당연히 있을 부모, 당연히 받는 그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라는 그 아이들에게 우리가 채워줄 수 없는, 사람으로서 채워줄 수 없는 결핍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의 눈빛을 보면 굉장히 슬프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아이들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부모가 되어주고 스승이 되어주고 또 동행자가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기도가 무엇인지 잘 배워서 정말 그 인생에, 그 친구들은 여기 임시보호소이기 때문에 어디로 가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다른 시설로 옮기게 되면 기독교인으로서 자랄 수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생기는데, 지금 배워놓은 이 기도가, 그리고 지금 만난 그 하나님이 그 아이들의 평생을 이끌어 가시길 소원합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네. 그럼 기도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기도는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야베스의 기도와 아굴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것일까요? 네, 야베스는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라고 합니다. 아굴은요, 주께 구한다 하였습니다. 그러니 기도의 대상은 누구인가요? 네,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는지 알지만 그분이 누구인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셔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심지어 나도 사실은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뭔가 주장하고 당당히 요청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약 갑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을병정쯤 되지 않을까요? 아굴은 4절 말씀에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4절은 함께 읽지 않았는데요. 4절에 보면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고 물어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이 하나님이 바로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아굴은 그분을 아는 지식이 나에게 없다. 너는 아느냐 하고 물어봅니다. 정말 몰라서 모른다고 하는 것일까요? 아굴은 잠언에 이렇게 나타나 있듯이 지혜자입니다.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죠. 그런데 모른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아무리 알고 또 알아도 우리의 힘으로는 다 알 수 없다는 것을 이 지혜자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분 앞에서 우리가 겸손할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는 기도를 하며 나아가야 하는데요. 그런 하나님께는 두 가지의 강력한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일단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갑이라고 하면 우리는 뭐라고 했죠? 네, 을병정쯤 된다고 했죠. 만약에 하나님이 회사의 회장님이라면 우리는 어느 정도 될까요? 말단 직원이요? 아니요. 말단 직원도 되지 않을 겁니다. 교육생 정도. 네. 아무것도 회사에 도움이 되는 것 없이 일단은 배우는 주제에 소정의 급여는 또 받고 있는 그런 교육생 정도 되지 않을까요? 갑 혹은 회장님은 우리 같은 을병정 혹은 교육생에게 관심이 일도 없습니다. 저만 해도 우리 학교 총장님은 제 이름도 모르고 저라는 학생이 학교에 다니고 있는지조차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 갑이나 회장님과 달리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지대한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냥 사랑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가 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우리가 죄인으로서 사망으로 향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너 가서 쟤네 좀 건져와 하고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가서 죽어서 거룩한 피를 흘려서 그들을 구원해 오라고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그렇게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바로 이런 하나님이심을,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을 구할 수 있음을, 또 여전히 잘못을 저질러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음을 믿으셔야 합니다. 또 한 속성은 뭐라고 했을까요? 사랑의 하나님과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한번 정하신 것은 절대로 바꾸지 않으시고 취소, 번복 이런 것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한번 말씀하신 것은 끝까지 지키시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학구마의 영상들 중에는 하나님의 약속 시리즈가 있습니다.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네, 학구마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 영상들을 만들면서 배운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언약을 우리와 맺으셨는데 그 대부분의 언약은 하나님께는 손해가 되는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언약은 하나님이 갑이고 우리가 을인 것 같은데 우리에게는 복이 되고 하나님께는 손해가 되는 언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친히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에 이른다는 약속, 한번 베푸신 구원은 절대 거두지 않으신다는 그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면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는 약속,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겠다는 약속, 기꺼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겠다는 그 약속, 이 수많은 약속 안에서 우리는 공의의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분의 자비로우신 그 공의를 의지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예배하오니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경외하니 부족함이 없게 해주세요 하고 요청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한다고 했나요? 네, 하나님. 그런데 그분이 어떤 속성을 지니셨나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께 우리는 감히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빌 수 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 우리는 감히 우리의 한 일에 대해 베푸실 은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도는 막연한 대상에게 우리의 소원을 말하고 감정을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명확히 실제하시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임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그러면 기도는 누구를 위한 기도입니까?
하나님께 하는 기도라고 했다면 하나님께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까? 성경에는 우리에게 주신 완벽한 기도문이 하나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뭐죠? 맞습니다. 바로 주기도문이죠. 주기도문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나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잘 복기해 보십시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지. 우리의 일용할 양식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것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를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고 사랑해 주시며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개인의 구원의 문제 그 다음 스텝에는 항상 우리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믿음의 공동체에게, 교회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은 교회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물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나 자신, 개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물론 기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야베스는 성경의 특이한 지점에서 나타납니다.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는 쭉 족보가 나열됩니다. 우리가 굉장히 읽기 힘들어하는 부분들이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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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낳고. 그런데 뜬금없이 4장 10절 가운데 부분에 야베스의 기도가 나타납니다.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왔는데 황폐해진 땅을 바라보며 그들은 절망하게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가? 하나님 분명히 우리의 민족을 지켜주시겠노라고 이 세상 위에 정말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세우시겠다 하셨는데 그 약속은 여전히 있는 것인가? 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구약에서의 땅은 그냥 재산의 의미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언약의 증표이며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땅이 모두 황폐해지고 경계가 무너졌으며 성전은 망가져 버렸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부하던 이스라엘 역사가 모두 지워진 것만 같은 낙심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야베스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자신의 백성 삼으신 하나님께 내 땅과 내 재산을 다시, 내 땅과 내 재산을 다시 찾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다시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지경이 넓어지게 해달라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가 있도록 회복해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아굴은 어떻습니까? 아굴은 지혜자입니다. 누구보다 똑똑하게 이 잠언서에서 다른 이들에게 지혜와 교훈을 줄 수 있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굴이 2절 말씀에서 나는 짐승이나 마찬가지로 지혜가 없고 총명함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도 이러한데 너희는 더 모르지 않니? 하고 1절에서 4절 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겸손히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라고 수많은 교훈들 가운데 나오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기도의 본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개인의 신앙과 믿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기도를 보고 따라 기도할 수많은 백성들을 위해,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 언약의 공동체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고 기도가 잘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 기도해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우리 교회에 곧 있을 부흥회를 위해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나뿐 아니라 우리 온 성도들이 같은 말씀 앞에서 함께 은혜 받고 함께 성장하기를 위해, 이 악하고 험한 세상에서 함께 승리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 우리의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입니다. 또 우리는 지금 다음 세대를 위해 함께 마음을 모두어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낳고 기르는 나의 자녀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공동체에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영아부, 유치부, 유초등부, 청소년부, 청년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세상의 학문을 쫓아가지 않도록, 새학기에 좋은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을 만나 억울한 일, 힘든 일 겪지 않도록, 속한 그 자리에서 선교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세상의 학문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의 그 지혜로 당당히 그들 위에 우뚝 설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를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나요? 처음에 야베스가 지경을 넓히시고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고, 아굴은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게 하시란 기도를 한 것을 보고 저는 그 두 사람이 다른 기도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누구는 자신의 땅을 넓히게 하는 기도를 하고 복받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뻐하시며 응답하시고, 또 어떤 기도는 부하게도 가난하게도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러나게 살게 해달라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걸 보고 왜 다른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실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야베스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더 이상 포로가 되지 않도록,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였다는 뜻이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끝까지 지켜주셔서 그 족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끊어지지 않게 하지 않으시고 끊어지게 하지 않으시고 지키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그 땅 가운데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면 하나님께 우리는 무엇을 돌리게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됩니다. 아굴은 죽기 전에 이 두 가지만 이루어달라고 기도합니다. 먼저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하시고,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하지 말 것을, 그럼 거짓말하는 자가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이 책망하시기 때문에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까이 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도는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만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 말씀에 나타나 있죠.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거나 혹은 가난해서 도둑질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될까 봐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기도의 진짜 이유는, 그들이 구하는 모든 것의 진짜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할까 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굴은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기도하며 그런 기도를 하기를 다른 이들에게 교훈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거창하게 제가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대단한 일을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을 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지금 이 관계의 문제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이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지금 이 취업의 문제에서, 학업의 문제에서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을까요? 하나님, 제게 힘 주시고 지혜를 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를, 하나님께 근심거리가 되지 않기를 기도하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을 것이며, 결국 겸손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베푸실 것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는 흔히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 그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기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5살 때 길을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사촌 언니는 6살이었는데 저를 데리고 시장에 나갔는데 제가 말을 그렇게 안 듣더래요. 아무리 오라고 불러도 가지를 않고 제가 구경하고 싶은 것들을 구경하면서 마음대로 다닌 거예요. 6살 언니가 참을 수 있어봤자 얼마나 참을 수 있겠습니까? 저를 버려두고 간 거예요. 거기는 외할머니 집 옆에 있는 시장이어서 저는 길도 몰랐어요. 저는 길치라 지금도 거기 버려두면 집을 찾아가지 못합니다만 그때는 길을 찾지 못하고 한참 정신이 팔려서 시장 구경을 하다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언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 울면서 언니를 찾아다니다가 그 8차선 도로 한복판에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어떤 경찰관이 저를 발견해서 경찰서에 데려갔어요. 근데 5살이니 제가 뭘 알겠습니까? 우리 동네도 아니고 너 이름이 뭐니? 손모아예요. 몇 살이야? 5살이요. 왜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찾아주지 고민하는데 제가 근데 우리 외할머니가 윤분수 권사님이에요 그랬대요. 근데 그 경찰관이 알고 봤더니 우리 외할머니랑 같은 교회를 다니시는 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극적으로 집에 찾아가지 않았습니까? 집에 갔더니 엄마가 미친 여자처럼 머리를 산발하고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울면서 달려나와서 제 엉덩이를 막 끊임없이 때리는데 너무 서러운 거예요. 저도 무서웠거든요. 근데 엄마가 그렇게 때릴 때 제가 엄마가 정말 너무 많이 화나가지고 내가 미워서 때리나 보다. 걱정시킨 엄마를 걱정시킨 것 때문에 화가 나서 나를 저렇게 때리는구나 라고 생각했으면 어린 마음에 너무나 상처가 됐겠죠. 그건 엄마와 나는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엄마와 저는 인격적으로 만난 사이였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우리 엄마 정말 놀랬구나. 어린 마음이지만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막 울면서 저를 때리는 엄마를 보면서 엄마가 나를 못 찾을까 봐 너무너무 슬프고 속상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인격적인 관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게 되면 그 사람이 겉으로 보여주는 그 행동 이면의 것들을 보게 되는 것. 그것이 인격적으로 만난 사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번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설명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 자녀에게 <laughs> 물어봤거든요. 지우랑 유연이한테. 아, 다행히 유연이가 자고 있네요. <laughs> 유연이는 자기 얘기를 하는 걸 싫어하거든요. 제가 만약에 네가 뭘 떨어뜨려서 깨졌어. 그래서 다칠 뻔한 거야. 엄마가 와가지고 너 내가 그거 만지지 말랬지? 그러면 엄마는 너한테 화가 난 거야? 너를 걱정하는 거야? <laughs> 라고 물어봤더니 지우는 걱정하는 거라고 대답했고 유현이는 화가 난 거라고 <laughs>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현아, 너는 엄마와 아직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못했구나 라고 얘기했는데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은 이런 겁니다. 우리의 삶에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쳐와도 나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아가고 있고 매일 기도하면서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들이 닥치는 거지? 나는 겪고 싶지 않은데 고난과 환난이 계속해서 닥쳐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심을, 분명히 내게 선하신 일을 베푸실 그 과정 중에 있음을 우리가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그래서 낙심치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구하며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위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좋은 일, 잘 풀리는 일, 내 인생이 이럴 때가 있었나 하고 잘 나갈 때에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는구나 하고 깨달을 수 있는 것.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선하신 일을 베풀기를 원하시는 걸까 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격적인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야베스도 아굴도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언약을 베푸셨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사랑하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시고 성경에 기록하셔서 우리에게도 보여주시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저와 성실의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깊은 신뢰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아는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응답하신다고, 그러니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기도를 함께 보았습니다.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는 두 가지의 속성이 있다고 했어요. 뭘까요? 아, 네, 설교를 너무 잘 들으셨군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를 누구를 위해 합니까? 네, 우리를 위해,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도우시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기를 간구하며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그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깊이 신뢰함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뻐 받으시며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